확정 판결 난 지 삼 개월 만에 사면뿐만 아니라 복권까지 시킨 것은 다시 공천해라는 대통령의 뜻이다. 이런 말이 퍼지면서 결국 당 지도부도 제대로 말 한마디 못하고 형식적인 경선 절차를 거쳐서 김태우 후보를 공천한 것입니다. 저는 이 김기현 후보의 패착이라고 봅니다. 김기현 대표의, 적어도 집권당의 대표라고 한다면 이 정도의 자기 목소리를 내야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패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사실상 책임을 져야 될 선거의 기획 책임자이지만 대통령이 책임을 안 지려고 하기 때문에 희생양으로 김기현 대표를 희생양으로 삼던지 아니면 뒤늦게 괜히 끼어들었다가 구설수에 올랐던 안철수 의원이나 나경원 전 의원한테 책임을 뒤집어 씌워서 희생양으로 삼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 승리에 절대 자만할 것이 아니라 이것이 바로 새로운 반격의 개시라는 그러한 어, 의지를 가지고 어, 정말 이 검찰 개혁의 꽃비를 어, 어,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지난번에 안동완 이 검사에 대해서 탄핵 소추가 되었습니다. 이 안동완 검사의 탄핵 소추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 이래 대법원장에 대해서도 두 번의 에, 에, 그런 탄핵, 한 번 그러니까 탄핵 소추가 있었고, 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도 있었습니다. 판사에 대한 탄핵 소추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지금까지 대한민국 검사는 한 번도 탄핵 소추가 된 적이 없었거든요. 대한민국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을 특권이고 이 특권을 내려놓는 것이 개혁이라고 떠드는 그러한 시민단체 언론조차도 이 검찰의 사실상 불기소 특권에 대해서는 제대로 지적이 안 되어 왔습니다. 수많은 보수 언론들이 후폭풍 논란을 펴면서 우리 민주당 의원들을 심리적으로 압박해서 탄핵 소추를 못하도록 그런 분위기를 만든 바 있었는데, 이번에 마침내 민주당이 우리 헌정사상 최초로 검사를 탄핵 소추한 것은 대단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어, 박수를 보냅니다. 드디어 우리 민주당이 내년 총선에 다시 과반수 의석을 달라고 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긴 것입니다. 안동완 이분은 아시다시피 유우성 어, 서울시 계약직 공무원 탈북자 화교 출신입니다. 이분을 간첩으로 어, 증거를 조작해서 기소를 했다가 무죄 판결을 받게 됐습니다. 유우성 씨가 간첩 혐의로 무죄 판결을 받게 되니까 이 검사들은 반성을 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별건을 가지고 유우성 씨를 올가매기 위해서 유우성 씨가 탈북자들은 대부분이 그러하듯이 북에 남아있는 친척이나 가족들에게 중국인 브로커를 통해서 송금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송금을 하는 것을 국정원이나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용인해 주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액수도 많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인도적 차원에서 북에 있는 친척들에게 송금하는 것은 북한 사회를 변화 개방시키는데 계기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를 용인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우성 씨가 탈북자로서 친척들에게 외화 송금을 한 것에 대해서 이걸 발각하고 기소유예 처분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간첩 무죄 사건이 나게 되니까 이에 대한 보복으로서 기소유예해놨던 사건을 다시 끄집어내가지고 다시 공소를 제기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대한민국 법원이 이것은 공소권의 남용이다. 그래서 공소기각 판결을 했습니다. 이것도 대단한 의미가 있는 것이 우리나라 헌정사상 공소권 남용으로 공소기각 판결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최초의 사례입니다. 정말 이 판결을 한 판사님에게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기소 편의주의와 아, 기소 독점주의라는 막강한 권한을 갖는 검찰이 마음대로 공소권을 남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형법책이나 형사소송법을 배울 때 공소권 남용에 해당하는 경우는 공소기각 판결을 한다. 우리가 사법고시 예상 시험 문제는 나오지만 실제 이것이 실행된 것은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것을 최초로 기각 판결을 했던 그 당사자가 바로 이 안동완 검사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법원 판결에 공소권 남용, 즉 보복적 공소권 제기가 법원 판결로 대법원까지 가서 확정된 만큼 명백한 탄핵 사유가 된다고 봐서 김용민 의원 등이 중심에서 이번을 탄핵 소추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 아시다시피 그 본회의장에서 이재명 대표의 체포동의안이 표결이 가결이 되었기 때문에 분위기가 싸해져서 정회가 될 뻔했습니다. 만약에 정회가 되게 되면 아마 칠십이 시간 이내에 이것을 의결하지 못하면 이게 폐기가 돼버릴 그러한 절대절명의 위험한 상황에서 우리 김용민 의원이 강력히 문제 제기를 해서 이것이 어렵게 표결이 돼서 압도적 다수로 탄핵 소추가 됐다는 것은 정말 기념비적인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가 우리 김용민 의원에게 당신은 정말 우리 헌정사에 크게 남을 일을 했다라고 칭찬을 해 주었습니다. 저는 김용민 의원이 최초의 검사 탄핵의 의원들 한 열 명 정도 서명을 받았다가 제가 지속적으로 이 필요성을 강조해서 한 육십 명으로 늘었다가 정체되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다 지금은 때가 아니다 이런 거죠. 당장 시기상조론 뭐 이런 거. 근데 지금이 아니면 못하는 거죠. 이제 내년 총선 때 가버리면. 아, 그래서 마침 이재명 대표가 단식 투쟁을 하게 되었고 그 단식의 숨은 뜻은 바로 이 탄핵소추에 있다고 제가 강력히 주장을 했습니다. 이런 것이 어우러져서 마지막 이재명 대표가 국회의원으로서 탄핵소추안에 서명을 함으로써 백 명이 넘어가서 어, 마침내 이, 이 안동완 검사에 대한 탄핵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공소권 남용으로 이렇게 법원으로부터 이런 공소 기각 판결을 받은 이 검사는 사실 당연히 불이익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국민들 상대로 이렇게 공소권 남용을 하는 사람을 공소 기각 판결을 받았는데 이 사람을 부산지방검찰청의 차장검사로 승진을 시켜서 발령을 냈습니다.
왼쪽 차선을 유지 후에 계속해서
이 윤석열 정권이. 그러니까 정말 웃긴 정권인데 이것이 이번에 탄핵소추가 의결됨으로써 즉각 직무가 정지되게 되었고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날 때까지 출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직진하세요.
헌재 탄핵 결정이 나게 된다면 즉각 파면되어서 연금의 불이익을 받을 뿐만 아니라 오 년 동안 공직에 취임할 수 없는 불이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 안동완 검사에 대한 탄핵소추는 우리 이천오백여 명의 대한민국 검사들에게 주는 의미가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검사도 탄핵될 수 있구나. 이제 드디어 이 핵우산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실감해야 조심할 거 아니겠습니까?
왼쪽 차선을 유지 후에 계속해서
헌법과 법률에 어긋나지 않도록 자신의 검사권을 행사하는데 여러 가지로 심사숙고하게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직진하세요.
추가로 저는 이제 안동완 검사의 탄핵 소추에 이어서 탄핵해야 될 검사를 세 사람 제가 지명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입니다. 여러분, 이 한동훈 장관, 이 본인의 수많은 그러한 범죄 혐의 의혹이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처갓집 딸 여러 가지 의혹에 휩싸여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차치하고 장관된 이후로 국무위원회 정치적 중립 의무를 노골적으로 위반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피의사실 공표 등 국회를 능멸하고 헌법을 능멸하는 그 수많은 행위들을 일일이 정리 분석해서 이제 탄핵 소추를 해야 될 때가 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더 이상 저렇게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으로 국무위원이 아니라 국민의힘 대변인처럼 사사건건 정치적 언급을 할 뿐만 아니라 야당 대표와 말싸움을 하고 이 법무부 장관은 개별 사건에 대한 지휘 감독의 권한이 없습니다.
주의, 하세요.
법무부 장관은 오로지 검찰총장을 통해서만 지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우리 천정배 의원이 강정구였나요? 그 동국대학교 교수 어, 구속 여부가 논란이 됐을 때 이 수사 지휘를 하려니까 검찰총장을 통해서 서면으로 지휘해라. 그래서 논란이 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동훈 장관은 항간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이원석 검찰총장을 통한 간접적 지휘가 아니라 사실상 수사검사 수사팀으로부터 직접적으로 지시를 하고 보고를 받는 것으로 의심될 만한 정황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국회에 와서 한동훈 장관이 비의 사실을 설명할 때 우리 노웅래 의원의 경우는 무슨 돈 세는 소리를 들려, 들었다. 나는 그것은 사실 수사검사의 어떤 보고가 아니면 알 수가 없는 그런 사안. 그것도 조작된 것이지만 제가 노웅래 의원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 찌직거리는 그게 도저히 돈 세는 소리라고 볼 수가 없는 그러한 녹음 테이프를 가지고 이것을 저는 조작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심이 듭니다. 이렇듯 직접적으로 사건에 개입해서 피의사실 공표를 할 뿐만 아니라 무죄 추정의 원칙을 정면으로 위반하는 그런 범법 행위를 수시로 자행하고 있기 때문에 도저히 국무위원의 자격을 갖는 사람으로 볼 수가 없고 사실상 국민의힘 대변인 수준의 활동을 하고 있어서 즉각적으로 국무위원 자리에 탄핵소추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아시다시피 특히 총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총선이 다가오게 되면 누구라도 엄정하게 선거법을 관리하고 공정한 법 집행을 총괄해야 될 법무부 장관으로서는 전혀 맞지 않는 위치에 있는 것이 바로 어, 이 한동훈 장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민주당은 절대 쫄지 말고 반드시 한동훈 탄핵 소추를 할 것을 촉구합니다. 십일월 중에 한동훈 장관을 어, 어, 탄핵 소추하게 되면 이 이상민 행안부 장관 같은 경우는 탄핵 소추에서 복귀하는데 한 백오십 일, 백육십 일 정도 시간이 걸렸습니다. 거의 오 개월 이상이 걸렸던 것입니다. 이번에 십일월 중에 한동훈 장관을 탄핵 소추하게 되면 헌법재판소의 결과와 상관없이 내년 총선에 출마할 수도 없고 이 법무부 장관으로서 더 이상 총선에 개입할 수가 없고 정말 이런 노골적인 국민의힘의 편을 드는 검찰권 행사를 할 수가 없고 모든 직무가 정지되고 헌재 결정이 날 때까지 출근도 하지 못하고 집에서 기다려야 합니다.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으로 언론에 나와서 뻐기고 싶고 매번 언론에 기획을 해서 자신을 연출하던 한동훈에게는 견딜 수 없는 고통과 고문이 될 것입니다. 이것을 반드시 안겨줘야 됩니다. 그래서 공정한 총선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라도 이 한동훈 장관에 대한 탄핵소추는 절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알권리를 충족하십시오.
그리고 제가 어, 저도 많은 사법연수원 동기 후배들을 통해서 검찰의 의, 어, 여론을 간접적으로 듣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검사들이 한동훈 장관에 대한 불만이 쌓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윤석열, 한동훈 이분들이 우리 이천오백 명 검사들 전체를 공정하게 관리한 분들이 아닙니다. 오로지 자기 패거리들, 윤핵관들, 자기 특수부 검사들 패거리들만 챙기고 그들을 다 모든 요직에 장악함으로써 암세포처럼 검찰의 정상적 기능을 저해하는 이런 종파주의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패거리에서 소외된 수많은 검사들의 불만이 쌓여가고 있기 때문에 한동훈을 탄핵 소추하게 되면 검찰 내부에서도 박수가 나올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민주당 의원들은 절대 쫄지 말고 헌재 결정에 어떻게 될 것인가 염려하지 말고 후폭풍 염려하지 말고 조중동의 가스라이팅에 속지 말고 반드시 탄핵 소추를 해서 이 한동훈에게 이 국회의 엄정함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것입니다. 한동훈은 오 개월 뒤에 총선이 끝나서 압도적 민주당이 승리한 이후에 다시 설령 헌재가 기각을 해서 법무장으로 복귀한다 할지라도 전혀 힘을 쓸 수가 없을 것입니다.